어, 여긴 어디? 어, 저 컴컴한데. 푸드덕 푸드덕. 에이, 푸드덕. 어, 사부님 아니에요? 어? 너가 왜 여기 있냐? 저가 매일 가는 여기가 거의 용의 자리, 아니 용의 자리인데요. 아, 그래? 그럼 여기가 용으로 이어지는 곳이란 말이야. 와. 야, 그러면 난 못 막네 여기에서. 저요? 저기 저는요 저기 땅콩 같은 거. 으, 으, 이거 먹어요. 이거. 오, 오. 아유, 어디? 오, 여기 땅콩? 아, 아, 근데 여기 왜 뭔가 이상해, 몸이. 아, 어쨌든 뭔가, 아, 우와, 우와. 아, 아, 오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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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 여기다. 아, 아, 으, 으, 아, 아, 아. 에이, 그 용이잖아. 그 용이 왜 여기? 여기서는, 여기서는, 요, 어? 여기서는요, 아, 죽은 용은 태어날 수 있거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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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모습대로. 아, 빨리 포탈, 포탈로, 포탈 이동, 이동, 그, 아, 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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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 줄 알았네. 우, 다행이다. 아버님, 어? 어, 아까 전에 제가 먹는 땅콩 보셨죠? 그거 또 맛있긴 맛있어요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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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근데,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. 이거, 어, 이거는 산책할 때마다 달아주세요. 아니면 날 때나. 그래. 어. 그리고요. 그래. 어쨌든, 어쨌든, 뭐, 땅콩 같은 거 막 이런 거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. 알겠습니까? 요? 그래, 그래. 근데 어디서 구해? 몰라요, 그거는. 아마 그, 레드 공룡, 아, 레드용 같은 거 있죠? 이, 그래, 그래. 어? 거기서 구하시면 돼요. 아! 사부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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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는 몇 시간 동안 잠들었다고 한다. 끝!